네.
시험관 1회 만에 성공을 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좀 어떤 포인트가 있었을까요?
굉장히 이제 낮은 확률을 뚫고 임신이 된 거죠. 보통 시험관아기 시술 한 번을 하면 보통 한 20%에서 30%, 높게는 뭐 40%까지도 임신율이 있다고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나이도 이제 30대 중후반, 난소 기능도 이제 떨어져 있는 데다가 정자 상태는 매우 안 좋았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는 임신율은 약 10에서 15% 정도였습니다. 근데 그거를 극복하고 됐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한 사람의 노력이라기보다는 저 우리 환자분 그리고 이제 연구실까지 2인 3각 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잘 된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배아 이식 과정이나 시술하면서 좀 특별히 더 신경 썼던 부분이나 전략적으로 접근한 부분이 있어요?
네. 그렇죠. 결국은 난자와 정자를 잘 선별을 하는 건데요. 운동성이 떨어지는 애들 중에서도 괜찮은 걸 골라내는 거죠. 수억 마리의 정자 중에서 그래도 그나마 좋아 보이는 그거를 선별하는 게 바로 임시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고배율 현미경으로 정자를 관찰을 해서 형태상으로 온전해 보이는 정자를 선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난자와 이제 미세 수정을 시켜서 그 다음부터는 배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3에서 5일 정도를 배양을 하게 되는데 그때 배양의 각 단계마다 그 배양액이 있어요. 그 배양액에 필요한 성분들을 넣어가지고 단계에 따라서 잘 성숙을 시키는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3개의 배아가 나와서 하나 이식하고 2개는 지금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벌써 아기가 하나 있어서 이번에 이제 둘째 임신이 된 거긴 한데 셋째 해야죠. 우리가 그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렇게 정자 상태가 좋지 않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좀 난임 부부들한테 좀 한마디.
네. 네. 맞습니다. 보통 난임이라고 하면 여성만의 문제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남성 요인과 여성 요인이 똑같습니다. 반반입니다. 45%, 45%. 나머지 10%는 원인 불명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남성 요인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정자의 숫자, 모양, 운동성, 모양 지표들이 아무래도 조금 떨어져 있는 분들은 그만큼 임신의 가능성이 떨어지는데 여러 가지 방법들로 임신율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시면 결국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